야, 이거 뭐야. 존나 조금 까지는데? 야, 흡수해서 체력 채워야지. 흡수, 흡수, 흡수.
님 괜찮?
흡수. 아니야, 내가 이길 수 있어.
님 괜찮? 모북이 좀 상태가.
참?
아니야, 아니야, 모부기 지금 원래 개피였어, 모부기. 뭐야? 기술이 3번 맞았다고?
어?
아, 뭐야, 미친 개딱지가.
헐, 세 번 맞는 것도 있어?
뭐야, 뭘 3번을 맞아. 개딱지가 왜 저렇게 세?
헐.
이야, 게이덕!
뭐가 개이덕이야, 이 새끼야.
싸움 붙이기 게이덕!
게이득 이기는 편 우리 편, 파리 우리 편.
뭐야, 왜 개딱지가 저렇게 데미지가 세요?
돌살이임, 돌살이.
비 온다.
그 닭에는 비도 와.
아씨, 초콩님 18개 감사합니다.
모부기 죽어서 울고 있어 하늘이.
아씨, 일단은
헐, 번개쳐. 피카츄!
몬스터볼을 처음에 5개 지급한다고요? 그딴 거 없던데?
그런 거 없는데.
레벨 5다.
자, 배 꺼내줄게. 배 타고 가자.
포켓몬 센터가 필요하다. 내 파일이 죽었단 말이야.
포켓몬 5개 없는데? 처음 포켓볼 원래는 있는데 없다고?
이 버전에 없는 거 아니야?
아, 닌텐도에서는.
아, 닌텐도.
우린 마크니까 갑시다.
아, 진짜 배 터트리지 마라.
나 배 준다며.
죽인다.
나 배 준다며.
가자.
아, 뭐야, 배가 하나 더 있네.
나 배 준다며.
꼬꼬배인가? 아니, 내가 타야지.
나 배 준다며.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랄랄라.
수행 왜 일로 왔지?
아, 모부기구나.
띵띵띠리리.
모부기는 풀 포켓몬 타입으로 몸빵이 전단다. 어? 야, 저 바다신전 아니야? 야, 잠깐만! 저거 바다신전인데?
어? 오, 진짜다.
신전 개쓰레기잖아.
개 쓰레기잖아 저거. 뭐 있어?
저거 후졌잖아.
어, 진짜 바다신전. 스폰지 밥 얻으러 가면 안 돼? 여기 어차피 몬스터 없잖아, peaceful이라서. 안에 들어가면 다이아도 있을걸?
맞네.
숨 쉴 수 있어?
스폰지밥을 구해!
근데 그게 없어. 어, 야, 저기 봐봐!
다
저기 뭐가 엄청 많아.
오, 저기 뭐야?
가재군이다, 가재군. 어, 가재군이랑 갈매광 김갈매.
헐.
어!
네.
잘 있어라!
나 갈매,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잘 있어라!
야, 너 씨발 TP 이 새끼야.
잘 있어라!
너 TP 잘못 썼잖아, 새끼야.
잘 있어라! 배는 내 거다!
미친놈이? 갈매기 안돼. 아, 갈매기 죽었다.
헐. 갈매기 여기 또 있어. 여기 엄청 많은데 뭐가?
갈매광 김갈매.
고라파덕이다. 고라?
마릴이다, 마릴.
고라?
이거 뭐야? 나 이거 봐! 이거 봐! 기술 머신 코골기!
헐.
이거 막 맵에 떨어져 있어, 이런 게.
아, 뭐야. 누가 나한테 대결 신청 걸었어.
파일이 죽어서 아무것도 못해.
나도 포켓몬 센터 찾아야 돼.
안 돼, 팽돌이.
야, 이거 여러분 웨더인가요?
안돼, 팽돌이 죽어. 팽돌이 죽어.
비 온다.
아이 씨발.
아니, 포켓몬 센터가 없어.
포켓몬 센터 저쪽 산중에 깊이 들어가 보자. 어디 있을지 몰라.
씨발 팽돌이 또 씨 양아치한테 걸렸어. 씨.
<laughs> 야,
헐, 여기 완전 완전 숲속인데?
처음에 우리들끼리, 오! 드디어 뭐가 나왔다. 야, 왜 계속 이번 시드 진짜 엉망인데? 시드가 또 마음에 안 들게 나오네 계속요. 몬스터볼이랑 교환하자고? 이상해씨 잡고 싶어도 몬스터볼이 없어요.
나 미니맵이나 끄고 싶어.
맞아.
미니맵 그거 J 눌려가지고 그거 꺼라니까? 옵션 들어가서
안 꺼지는데?
disable 그거 해도?
응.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기로 가면 뭐가 있다.
뭐로?
Disable이 없는데?
J로 해가지고 확대해서.
봐봐, J 눌린 다음에 오른쪽 누르면 행동이라고 저기 벤치 모양 있잖아, 오른쪽 밑에. 아니면 설정 들어가서 이렇게 하든가. 여기 뭐냐 행동 들어가가지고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은 매핑 끄는 게 있다니까.
매핑. 아닌데 안 꺼져.
광질을 결국 해야 된다. 그럼 그냥 가운데에 놔둬.
아, 근데 가운데 존나 커, 씨발.
헉?
여기도 섬이었어. 아무것도 없어.
아, 여기도 섬이야? 대륙을 찾아야 되는데.
이 소리 왜 이래?
흙 64개에 포켓몬볼 10개를 하자고요? 안 돼요 그런 거. 어, 뚜벅초다. 뒤져 이 새끼야. 모다피도 있네. 어, 둘이 싸운다.
손으로 죽이면 안 돼. <laughs>
어, 뭐야, 갑자기 둘이 싸운다 막.
헐. 여기 빛난다.
어, 그거 오른쪽 눌려, 오른쪽.
오, 금모래시계.
모나피.
어?
금모래시계.
뭐야 그게? 갖다 파는 거 아니야?
잉어킹이다!
잡아 잉어킹! 근데 우리 셋 다 죽었잖아.
잡아. 아무 공격도 못한대.
<laughs> 포켓몬.
아, 씨발.
우리 셋 다 포켓몬 죽었어.
아, 맞다.
방송 데이터 많이 달아요 여러분. 와이파이 쓰셔야 됩니다. 무제한 요금제면 상관없는데.
맞아.
잠깐만요. 대륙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대륙이 없네. 포켓몬 센터도 안 보이네.
이 아프리카 대륙을 찾아야 돼.
어, 여기도 잉어킹 있다. 아, 여기 잉어킹 성지인데 여기?
빨리 레벨업 해야 되는데.
아, 나.
서버 렉 때문에 아마 친구들이 좀 끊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버킷 설정을 잘 못해서 저희 방송에 능력자가 없습니다. 제가 능력자죠.
<clears throat>
왜?
꽃게랑 먹을래?
아, 원피스랑 시드가 바뀌어야 됐다. 맞다.
꽃게랑 먹을래?
아, 됐다.
야, 꽃게랑 이거 손에 잡히면은 모가지 바로 잘리겠는데? 모가지 바로 헤드샷?
와, 씨, 뭐야, 어, 씨발.
<laughs>
와, 놀래라.
꽃게랑 먹자 우리.
야, 꽃게랑 바로 모가지 컷인데 그냥.
나 고라파덕 잡고 싶다.
고라파덕 안돼 멍청해서.
고라파덕.
근데 난 야.
마릴.
야, 너 팽돌이 있는데 왜 고라파덕을 잡아?
맞아, 똑같은 물이잖아.
어, 야, 여기 대륙인 것 같은데? 저기 늪지대 쪽에? 아닌가? 아니, 마을을 찾아야 돼, 마을.
어? 어, 저 있는 것 같은데.
맞아.
데이터로 보지 말고 아프리카는 웬만하면 와이파이로 보세요. 유튜브도 그렇고요. 오! 야, 고라파덕이다! 레벨 7이야! 이거 진짜 그냥 던지면 잡는 건데.
어, 고라파덕이다.
응, 못 잡아.
이거 진짜 던지면 잘.
없어, 씨. <laughs>
와, 이거 던지면 진짜 잡는 건데.
응, 아무것도 없어.
나는 빡빡이다라면서 점프하면서 100바퀴 돌면은 몬스터볼 하나 꺼내줄게.
나는 빡빡이다. 나는 빡빡이다.
안 바퀴.
빡빡이다.
나는 존나
빡빡이다.
바퀴.
수인이를 빙글빙글 돌아.
나는 빡빡이다. 나는 빡빡이다.
너는 빡빡이야.
나는 빡빡이다.
너는 빡빡이야.
나는 빡빡이야.
맙소사, 자존심이 저렇게 쌀 줄이야.
아니, 몬스터볼 하나만 주세요. 못 잡으면 끝.
몬스터볼 하나 꺼내줍시다, 여러분들.
나는 빡빡이다.
야, 우리, 자, 꼬꼬의 희생으로 우리 세 명이 다 같이 나눠 가지자.
못 잡으면 끝. 근데
<laughs>
좋다. 근데 우리 포켓몬 다 죽어가지고.
자. 아, 그냥 몬스터볼 던지면 잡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피 좀 깎아놓고 던져야 될걸?
윙윙윙윙.
진짜네? 바로 잡히네.
몬스터볼 던지면 바로 잡힐걸? 잡았냐?
아, 꼬꼬 실패.
아!
이거 피 깎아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내 빡빡이.
여러분 수리기구가 어디 있죠? 포켓몬 수리기구. 배지, 볼.
내 고라파덕 집어넣어.
장식.
너 실패했냐?
꼬꼬 실패했어.
아휴, 멍청한 새끼.
안 돼.
야, 이거 그거 어디 있냐? 포켓몬 수리기구 있을 건데.
장식인가요? 어디에 있을걸?
기술 머신 아니고 유틸리티 아니고 포켓몬 마트 기호, 창문, 모래잔디.
아니야, 1번에 있어. 1번.
1번에 있어? 건축 블럭?
그 어디 있어? 아니, 제일 왼쪽.
아이고.
제일 왼쪽이 어디야?
팩토리는 뒤지고
아, 보금자리 업데이트, 트레이너 편집기, 치질, 고래왕자물 부리개 이런 것도 있네요.
빡빡이 했는데
어디 있어? 없는데?
아이고. 피가 많으면은 잘 안 잡힌대.
치료.
봐.
미안하다, 꼬꼬야. 아, 잠깐만. 됐다. 야, 꼬꼬야. 됐다. 자, 기회를 줄게.
어.
오예. 나도 회복.
빨리 수리해. 빨리 수리해. 아, 새끼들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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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치료해, 빨리. 잠깐만, 여러분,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돼요. 알았죠?
이거 왜 두 개나 설치했어?
나 하려고. 자, 됐다. 자, 이거 이제 집어넣을게요. 자, 몬스터볼 하나 더 줘야 되지 않냐? 내 거 써라, 자. 난 모부기 세니까 나 모부기 할래.
어.
자, 근데 고라파덕 벌써 도망갔는데?
아, 고라파덕 사라져.
여기 있어 고라파덕.
고라파덕 저기 있다. 빨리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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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잡아. 빨리 빨리 빨리.
뜨자 이씨.
야, 야, 살살 때려야 돼, 살살.
왜 안 싸워지지?
왜 내가 싸워줘?
뭐야?
안돼, 고라파덕.
아, 근데 도망칠 수 없어.
계속 도망가기 계속하면 돼, 그거.
안돼.
됐어, 도망쳤어.
됐다.
몸통 박치기 한 번만 하고 바로 잡아.
맞아.
막챙이. 진짜 얘 세잖아.
레벨 7이야.
잠시만. 아, 아니야.
야, 줘도 못 먹냐, 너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지금이야, 던져.
지금 던져, 던져! 던져! 던져!
가방! 볼! 넌 내 거야!
그렇지! 제발!
제발.
잡혀라! 근데 왜 하필 비가 올까?
왜 비가 오지?
왜 비가 오! 잡았다!
와, 잡았다!
오, 진짜 잡았어.
오, 잡았다. 오, 축하해.
오.
치트 줘놨었지만. L 눌려달라고?
L?
L 눌리면은 관전, 아, 관전해달라고요. 알았어요. 해줄게요.
아, 그럼.
나중에 다음에 하면. 가자. 야, 고라파덕 한번 꺼내봐.
어떻게 꺼내?
몰라.
이거 E 눌려가지고 파이리하고 순서 바꿔. 아, 파이리래.
아, 이렇게.
아,
우린 빨리 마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꼬꼬 배틀 본다고.
나도 빨리 잉어킹으로 레벨업 해야 되는데.
고라파덕. 바닥?
치료했잖아.
바닥, 바닥.
이런 늪지대는 야돈이 많을 수도.
근데
바닥, 바닥.
잉어킹이 없어.
미친 새끼. 신나냐?
바닥, 바닥.
그래, 좋아?
이제 기분 좋아?
<laughs> 고라파덕 때리기!
이제 기분 좋아?
바닥!
안돼! 도망쳐!
야, 간다!
가지마! <laughs> 가지마라고!
간다!
뭐야, 둘이 싸우고 있어?
안돼!
둘이 한번 붙어봐. 누가 이겨?
안돼! 내가 지지!
빨리 붙어봐.
뭐야, 이거 계속 뜨는데?
에이, 저쪽에 치료기 있었잖아. <laughs> 저쪽까지 갔다 오는 거지. L.
안돼.
O, 됐다.
고라파덕.
이렇게 하면 돼요? 됐죠?
할키기!
뭐야, 고라파덕 피 몇이야?
하이킥이!
안돼!
<laughs> 야, 파이리가 고라파덕을 못 잡냐?
하이킥이!
아니, 파일이 왜 이리 약해요?
바닥 바닥 바닥
안돼!
파이리.
바닥 하이킥이 바닥
안돼, 내 파일이 죽었어! 날 수리할 거야.
안 바닥
파일이야, 내가 구해줄게. 제가 치료해줄게.
안 바닥 안 바닥.
안돼, 내가 파일을 치료할 거야.
예. 네. 수인이 영원히 고통받네요. 빨리 속초마을에 빨리 갑시다, 우리는. 빨리 가자! 속초마을에 늦겠어! 우리 부산에서 속초까지 가려면, 걸어서 가려면 아마 한 견적이 안 나온다.
속초마을!
<laughs>
뭐지? 갸라도스다.
갸라도스?
우리 속초로 걸어가려면 한 며칠 걸리는데?
며칠 걸리지.
어. <coughs>
갸라도스가 나 쳐다봤어. 수리하고.
어디 어디?
아까 그 기술이
갸라도스 한번 잡아봐.
뭐라고?
몬스터볼 있잖아.
어디야?
그냥 던졌는데 뭐 혹시 몰라? 100% 걸리지? 어? 여기 잉어킹 같이 뭐 있을 것 같다.
왜 이리 밤이지? 잠시만. 고딩. 이거 설정.
딱히 뭐가 없네요.
어, 포켓몬 소리 들린다.
어? 이런 데는 롱스톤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바위산이니까.
오.
꼬마돌.
꼬마돌. 헉, 꼬마돌. 헉? 야, 잠만보다.
어?
아, 맞다. 우리 일단
잠만보 있다. 포켓몬 센터를 찾아서 그 주변을 반경으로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는데 포켓몬 센터가 잘 안 생성되네.
어,
인지형이 있어, 뭔. <laughs> J 눌리니까.
잠만보 왜 이렇게 작아?
우리가 이때까지 온 지형이네요.
잠만보 잠만한데?
뭐라고?
어?
저게 뭐지? 에버라스? 야, 이런 조그만 애도 20몇이야?
에버라스.
돌았네.
레벨이 왜 이리 다 높아?
근데 얘
근데 레벨 높아도 나 모부기로 잡던데 충분히.
좀 세게 생겼는데?
아, 제 몬스터볼 꼬꼬한테 줬어요.
파이리는 너무 약해.
아, 저머띠.
야, 니가 상성을 잘 맞는 애를 때려 맞춰야 돼. 모부기가 좀 센 거일 수도 있잖아.
모부기 사기야.
어? 트레이너다.
어, 꼬마돌, 꼬마돌!
꼬마돌 어디?
꼬마돌. 여기.
잠깐만.
<gasps> 얘 뭐야?
뭐야?
데기라스?
이거 트레이너인 줄 알았는데 포켓몬이었어.
헐.
철각참은 뭐야?
홍수몬도 있어.
어, 홍수몬! 나! 아, 홍수몬! 아, 근데 나 성원숭이 더 갖고 싶다.
기통천.
성원숭 갖고 싶은데.
아, 홍수몬.
아, 홍수몬.
홍수. 홍수몬 그 잡으면 홍수 나잖아.
모북이 좋다고요?
앙 파닥띠.
고마워요.
앙 홍수몬지.
어, 저거 그거다. 약 만들어주는 애. 만화에서.
아니 뭔 이런 거북이가 40렙이야.
단단지.
단단지.
야, 단단지!
단단지.
단단지 미쳤네, 레벨.
야, 단단지 보소?
단단지, 야, 단단지 돌았네. 단단지 무슨, 이게 무슨 40이냐. 아! 자망칼! 넌 이제, 야, 넌 잡을 수 있겠다. 가자!
자만칼 개세 보이는데?
헐.
자망칼, 아니야, 레벨 16이야. 잡을 수 있어.
개쎄 보여.
개 찌를 것 같은데?
받아라, 몸통 박치기!
그니까. 칼빵 개 때릴 것 같은데.
오!
어?
<laughs> 도망가야.
왜 네가 직접 맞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우리 가자.
가자.
포켓몬 센터 찾아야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울지 마.
빨리 따라오세요.
가자. 왜 울어? 어.
아니 그니까 왜 지나가던 애한테 덤벼.
그래. 이거 보고 또 그쳐.
야, 니들도 치트 썼는데 나도 치트 쓰면 안 되냐? 저 딱구리처럼.
바닥.
대구리네. 씨, 딱구리인 줄 알았는데. 아, 맞아. 대구리가 진화해서 딱구리가 되는 거지?
빨리 집을 찾아야 돼.
어, 여기도 꼬마돌 있다.
꼬마돌. 그래, 꼬마돌.
아, 지나가던 양아치한테 나도 털렸어.
네가 싸움 걸었잖아.
야, 니들 임마 몇 살인데 여기서 담배 피고 있어. 아, 잠깐만 때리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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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어, 나. 존나 개처발렸어, 나.
아...
좆됐다. 존나 두드리 맞았다, 진짜. 개 두드리 맞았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열매 있다.
여기로 가면 결국에 또 초원이야.
오, 단단지.
단단지 한번 싸워봐. 기술 머신 이거 나중에.
안 돼, 단단지 너무 단단해.
꼬마 돌리고 피 조금 있다, 야. 잡아봐. 아, 둘 싸우고 있구나.
아, 단단지하고 싸우고 있네. 단단지랑 싸우네.
헐.
꼬마, 저거 야돈 아니야?
아, 야, 너 뭔가 흔한 거 보니까 꾸진 것 같아.
지도를.
뭔가 흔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야돈 너무 흔하다.
맞아, 뭐, 바닷가 가면 다 있어. 야,
전설이 뜨면은 채팅이 뜬다고요? 무조건, 그냥 나타나면.
초록색 글씨 뜬대.
야, 나 그란돈 잡고 싶다. 그란돈이 이번에 포켓몬 여러분 X 안 올린다고 유튜브에 있던데 제가 오메가 루비를 샀습니다. 오메가 루비를 사서 오메가 루비 플레이 하려고 그란돈 잡고 말 거야 내가.
헐. 재밌겠다.
근데 여기 어디야?
그란돈,
여기 왜 꽃밭이야? 여기 뭐 버터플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막?
플라이.
토게피,
심화 열매는 대체 어디에 쓰는 거지?
캐터피,
열매다. 안돼, 내가 못 먹었어.
열매 이거 나중에 심어서 양식해서 우리도 볼을 계속 만들 수 있어 우리가.
오, 짱이다.
볼을 살 필요가 없어.
볼작.
그래서 우리도 포켓몬 잡아서 포켓몬 센터 은행에 넣는 거야. 그래가지고 몬스터를 모아서 포켓몬 도감을 완성시키는 거지. 참고로 포켓몬 도감을 내려면은 무슨 키더라? I였나?
아이.
I 누르면은 포켓몬 도감이 나와. 그지?
근데 아이 누르면 위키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마 멀티라서 버그. 얘 뭐야? 헉, 융겔라인데.
어, 융겔라 피가 빨간색이야?
오, 융겔라.
야, 융겔라 왜 이렇게 개빡시게 생겼냐?
융겔라.
그리고 레벨도 안 보여 얘는.
보스래, 보스, 보스!
아, 보스.
헐.
우리 못 잡아. 안 돼.
맞아, 나 모부기 뒤졌거든.
도망쳐.
쟤 겁나 세겠지? 보스면 파티 해가지고 하면 안 되나?
파티도 안 될걸. 저거 잡으면 보상 에픽 같은 거 준대. 아, 진짜야?
헐, 근데 우리 아직 그게 안 돼.
어, 야, 이쪽 앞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이쪽 앞에 뭐 있다! 미니맵 봐봐. 뭐 있어?
어, 진짜다.
어, 진짜다.
오, 오. 오, 마을 있다!
마을이다! 마을이다! 드디어 저 파란색이 상점이야. 가자!
아,
가자.
나 너무 기뻐서 날아갈 것 같아.
어,
와, 진짜 날고 있어.
나 너무 기뻐서 날아왔어, 얘들아. 나한테 TP 타. 기뻐.
날개를 달아줬어.
나 모부기 치료받아야지. 야, 우리 이쪽에 우리 기지를 짓자.
진짜.
강물. 야, 여기 TV도 있고 상점도 있다.
오, 사람.
포켓기어도 있고.
어, 이거는, 그건 안 돼 있네.
어서와요. 저 이거 팔고 싶어요. 오, 야!
오, 맛있는 물.
기술머신 1250원이야.
헐.
시발배 10원이네. 에라이 씨바.
아, 또 노래 나온다, 씨발.
무슨 노래야?
아, 노래 좋은데?
포켓몬 노래야? 헉, 포켓볼! 포켓볼 여러분들 저도 한 3개 살게요. 잠깐만요. 존나 존나 많이 사야 되네요.
어, 여기 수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9.
어, 여기 간호순 누나 있다. 어?
슈퍼볼 하나 살까? 슈퍼볼? 아, 슈퍼볼 살걸 그냥.
나 돈이 없는데?
난 돈 있어. 팔어 물건을. 네가 들고 있는 규토리 나무 같은 거. 슈퍼볼 하나 사고.
팔아도 안 돼.
됐다.
30원 있어.
됐다. 야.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왜? 어디 있는데?
여기 수엠 자리 아니야, 여기?
야, 수인아, 여기 딱 네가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은 거 하나 있다.
여기 딱 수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뭐라고?
딱 여기 딱 니 딱 각인데 여기.
<clears throat>
왜 안 들어가 여기?
수엠 어딨어?
나 지금 간호순 누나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간호순 누나가 저 이상해.
헉? 간호수 누나 있어?
어, 빨리 보러 와.
간호수 누나, 간호수 누나, 간호수
헐, 강호수. 강호수 누나.
빨리 보러 와.
누나, 간호수 누나,
강호수 누나.
여기 간호순 누나야.
간호수 누나,
튀어야지, 튀어야지. 간호순 누나 짱 이쁘지.
간호수 누나,
너 그 누나랑 데이트하셈.
간호수 누나 빡빡인데?
어? 아니, 아니야. 간호순 누나인데 약간 외형이 바뀌었어.
강호수 누나 대머리 깎아러 다니는데?
말 걸어봐. 이름 간호순이야.
너 일로 와봐. 나랑 포켓몬 시합 뜨자.
어? 어?
일로 와봐. 너 나랑 포켓몬 시합 뜨자.
무슨 소리야?
일로 와봐. 어딨어?
안 돼. 나 약해.
널 죽여버릴 거야.
가스팀은 어쩌고저쩌고 스틱. 야, 그럼 주변에 있는 포켓몬 잡고 이쪽을 우리 베이스 기지로 정하자.
어, 그럴까?
여기 세트 스폰이 안 돼서.
아니, 스폰 포인트 하면 돼.
아, 그래?
맞아, 여기 간호수 누나도 있고 좋네.
저 새끼 뭔가 싸움 걸면 호구 같다, 호구. 호구야, 예. 레벨, <gasps> 왜 레벨 5짜리? 야, 덤벼라! 야, 레벨 5짜리 호구 그냥 바로 그냥, 자.
어, 나도 호구 잡을래, 호구.
호구, 자, 가자.
나도 호구.
쟤 뭐지? 깨비 드릴존가? 깨비참이네. 가라, 몸통 박치기! 그렇지, 한방. 주벳! 주벳! 몸통 박치기! 타! 그렇지! 격파하고 돈을 받았지.
어, 여기 냄새꼬 있다, <laughs> 냄새꼬.
아, 좋아요. 냄새코. 냄새코 잡으셈.
냄새꼬 레벨 46이야.
야! 경찰이다! 야, 경찰 뜨자! 레벨 20이네.
경찰?
경찰 개빡.
싸우자! 할 수 있어!
안 돼!
비 좀 그치게 해줘!
안 돼!
쟤 뭐야? 저 무슨 포켓몬이야, 저게?
몇 명으로 보자. 헐, 델빌이다.
엘. 아, 가자.
응, 치료하러 가.
<coughs>
가자.
우리도 빨리 레벨업 하러 가자, 초코야.
그래. 레벨업이나 해야겠다.
맞아. 역시 경찰은 무서운 존재야. 민중의 지팡이라.
맞아. 역시 경찰한테 덤비면 안 돼.
어떻게 경찰한테 그럴 수 있어?
오! 방금 케이시 봤는데 순간이동해서 도망감.
케이시? 헐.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왜 대머리야, 하필? 간호수 누나. 그리고 왜 하필 연지곤지가 찍혀있어? 존나 귀엽게. 귀엽지 않으려면 정이라도 안 들지. 오! 얜 잡을 수 있다! 통통코! 몸통 박치기!
진짜 <laughs> 피조 레벨 31이야.
그렇지?
헐.
우리 이런 거 잡아야 돼요. 우리는 이런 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통통코 체력 회복하네. 건방진 녀석. 뭐야, 독거네? 새끼. 그치? 이상희 씨한테 풀베기를 배우면은 나무를 자를 수 있다. 오야, 왜 계속 체력 회복해? 이 새끼 통통코 미쳤네. 광합성하는데 이 새끼?
짱이다.
어, 마이농.
잠깐만, 나 지겠다. 흡수. 미쳤다. 야, 통통코도 못 잡아 나는. 와, 통통코! 와, 통통코! 와, 통통코! 통통코 회복! 와, 통통코!